아니, 테테전 엄청 장기전 나올 것 같은데, 왜냐면은 시야도 없고 3인용 맵이라서 테테하면 엄청 장기전 나올 것 같은데?
테란 대 테란전 패자전 경기 시작됐습니다.
어허, 이거 잠깐만, 센터도 각도기도 안돼.
빨간색 유영진 선수, 파란색의 이윤열 선수예요. 먼저 보이는 테란 유영진 선수예요.
3인용이야.
아래쪽에 있는 테란 이윤열 선수입니다. 테란 대 테란전 첫 경기를 ASL에 펼치고 있는 이윤열 선수예요. 처음으로 ASL 올라와서 승리했습니다.
야, 요거 조금
네.
하지만 이번 경기 잡지 못해서 떨어졌고요.
빡센 게임 나올 수 있겠네요.
오늘의 첫 번째 경기 임홍규 선수와의 대결에서 준비된 빌드가 제대로 먹히면서 첫 경기를 깔끔하게 가져가면서 승자전에 갔었으면은 뭐 가장 좋았겠지만 예, 그러지는 못하는 상황이 됐고 그런 빌드를 이제 가져오겠다라는
네. 네.
자,
오, 남친보다 이윤열.
네.
네. 오늘 이윤열 선수가 과연 승리를 따낼 수 있을 것인지. 유영진 선수가 온라인상에서는 테란 대 테란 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최근 경기에서 이기는 모습 많이 보여주고 있고요.
예, 뭐 아무래도 이 다른 선수들보다는 좀 이 아재 선수들과의 그런 대결도 많이 한 그런
<clears throat>
예.
이윤열 선수이긴 한데 좀 독특한 플레이를 했으면 좋겠어요. 예, 좀 편안하게 했다가는 유영진 선수 만만한 선수 아닙니다. 아무래도 유영진 선수가 그동안 만났던 상대들이 ASL에서 잔뼈 굵은 좀 무서운 선수들이긴 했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유영진 선수의 승률도 많이 떨어진 감이 있습니다만,
그렇죠. 네. 그래서 그 말씀해주신 아직 재능을 보여주지 못한 친구들, 네.
자, 일단은 영진이는 팩더블,
선수들이 자, 여기서 뭔가 좀 빠뜨릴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좀 주어진다면은 ASL 내에서 저 선수 네, 노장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윤열 형님도 팩더블.
예, 이번 시즌 분위기가 그래요.
가장 나이가 많아요, 이윤열은요.
예, 좀 얼굴 보기 힘든 선수들이 9명이나 올라왔지 않습니까?
자, 일단 둘 다 팩더블이고 무난하게 하네요.
다음 시즌에도 이 많은 선수들이 도전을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그 도전의 결과가 ASL을 통해서 또 이윤열 선수를 통해서 나오게 된다면 뭔가 계속해서 도전하는 입장에서 뭔가 이런 결과가 되지 않을까.
둘 다 서치 타이밍도 비슷하게 나가고 있고. 자, 일단 영진이는 투서치, 윤열 형님은 원서치 하네요.
테란 대 테란전 경기.
네.
정말
이런 조금 기분 좋은 거는 윤열 형님이죠.
그렇죠. 그렇습니다. 좋았던 시절도 있었고 새롭게 이제 떠오르는 태풍에 의해서 자신의 어떤 플레이가 무너진 경우도 있었고 여러 가지 이제 많은 경험을 e스포츠 안에서 쌓아오면서 이윤열 선수가 계속해서 도전을 하고 있는 이런 상황.
먼저 보고 플레이할 수 있기 때문에 좀 기분이 좋은 거는 윤열 형님. 근데 윤열 형님이 이게
오늘의 결과까지, 그래서 오늘의 결과까지 좀 주목이 되는 상황입니다.
실력이 전혀 안 밀리세요. 테테전 해도 충분히
봐요.
네.
순수 운영 싸움으로 이길 수 있기 때문에
팩토리 올라가는 타이밍.
윤열 형님이 밀릴 건 없습니다.
테란 대 테란전 경기.
테란 대 테란전은 경험도 물론
그래서 이렇게 무난한 출발하게 되면 오히려 윤열이 형님 입장에서는 더 좋아할 수도 있어요.
때 빌드에서 너무나도 엇갈리게 되면 극복하지 못하는 모습들이 같은 종족전이기 때문에 많이 나오는 상황이라 최대한 좀 회복해서 확장 위주의 플레이를 해서 무난한 어떤 중반을 가게 된다면은 이윤열 선수도 충분히
같은 출발이구나 이렇게 알고 있으면 오히려 더 마음 편하게 게임할 수 있는 게 윤열형님 쪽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살짝 지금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심리적인 부분은 영진이가 밀리고 있어요.
많이 경기에서 승리할 수 있는
왜냐, 영진이는 이거 지는 순간 그냥
머리 난기 세워보겠습니다.
엄청 까일 거 생각하고 있을 거고, 윤열이 형님은 이미
이윤열 선수 들어가서 봤고요.
슬슬 되죠.
1경기에서 좀 좋은 모습 보여주셨고, 둘 다 투팩, 그리고
마찬가지로 투팩입니다.
투팩 머신
둘 다 투팩이죠.
아무래도
타이밍 차이가 나긴 해요.
실수죠.
앞마당을 빠르게 가져가는 뭐 원팩에서 뭐 앞마당을 가져간다거나 뭐 이런 부분들이 뭐 기본 플레이라면 거의
투팩 원, 투팩 원스타?
오,
정석을 지금 보는데
오?
둘 다 지금은 벗어났어요.
오,
이 빌드가 진짜 잘 안 나오는 빌드인데 둘 다 똑같은 빌드잖아요.
지금 위치만 보자면은 이윤열 선수가 꽤
와, 뭐야?
네.
아래쪽이거든요.
턱 밑에다가 지금은 지어놨어요.
이런 빌드 둘 다 똑같이 할 수가 있어?
먼저 센터 쪽으로 내려와서 센터 쪽에서 상대방의 정면 쪽을 한번 압박을 해주고
신기하네. 야, 일단 장기전은 안 나오겠네요, 여러분들.
으로 넘겨보겠다라는 바로 지금은
<laughs> 그렇기 때문에 좀 재밌게 보셔야 되고, 이건 vulture죠?
하면서 시야 없는 숲을 지나서 바로 우회전을 하면은 지금은 탈 수 있는 정차장이 지금은 정류장이 마련이 돼 있거든요.
탱크는 아니고 vulture죠, vulture.
이윤열 선수가 더 근접해서 지금은 지었습니다.
예, 약간 더 부유한 시작을 했던 이윤열 선수이기도 하고 또 이게 정면 압박 이후에
그래도 살짝이나마 먼저 털 수 있는 거는 윤열형님이에요. 왜냐?
그런 콤보를 선택할 수
starport 위치가 조금이나마 가깝기 때문에. 이러면서 vulture drop.
누가 더 깜짝 놀라지 않고 본인의 할 일을 공격과 수비 동시에 할 수 있는지가 중요하겠죠.
Vulture drop이네요, 두 분 다.
네.
무엇보다도 제일 중요한 것은 먼저 들어가는 쪽이 당연히 더 유리하다라는 측면이고, 그리고 먼저 들어가는 과정에서 상대 병력이 동시에 나타났을 때 어떤 판단을 내리느냐, 판단력 싸움도 거든요.
와, 이 빌드 진짜 잘 안 나오는 빌드인데. 이러면은 이제 서로 피해를 얼마나 주느냐, 그리고 얼마나 잘 막느냐, 그리고 서로 피해를 비슷하게 줬을 때 그 다음 수를 뭐를 준비하느냐, 이게 가장 중요한 빌드, 그 상황이라 볼 수 있어요.
자, 준비해온 빌드 starport, 그다음에 파워까지 붙이는 이런 상황에서 나갔었던 정면 병력이 만약에 상대방의 어떤 그 건물을 미리 발견한다거나, 예, 뭐 그랬을 경우에는 충분히 상대방도 이득을 볼 수 있는 생각이 됩니다.
보면서 추가타로 cloaking wraith 같은 거 준비할 수도 있고.
빌드 확인이 지금은 최우선인데 자, 앞마당 없는 것은 확인을 했고 팩토리 두 개를 발견하면서 원래 이런
네.
어?
비정석이라고 할 수 있는 이 빌드 동시에 상해하기가 힘들거든요.
Vulture, vulture.
네.
먼저
자,
자, 먼저
갔어요.
여기 점사!
때렸어요.
먼저 컨트롤.
아, 조금 손해보셨다. 아이고, 후속.
백업이 느려요, 이윤열!
아, 이거 백업이 지금 여기서
아이고, 이러면은 윤열 형님 많이 말리셨네.
잡아버리네요. 네. 자, vulture 4개 싸움이었었는데 먼저 발견을 해서 반응을 지금 유영진
아이고, 이러면은
예.
선수가 먼저 했었고, 이 싸움에서 좀 같은 체제하에서 이런 식으로 차이가 나게 되면 싸움에서 수밖에 없는
손해 너무 보셨다. 지금 윤열 형님 생각은 아마도 이거였던 것 같아요. 투팩인 걸 barrack을 보고 나서 투팩이 이제 올 줄 알고
네.
상황입니다.
자기 이제 본인은 이제 언덕에서 후속으로 맞고 4벌처로 그냥 걸어가서 피해를 주려고 했던 것 같은데, 그게 딱 시야에 걸려버려서 그 플레이가
그렇죠. 이게 정면 압박해 놓은 상태에서 이 vulture가 이 떨어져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정면에서 많은 건물들이 잡혀버린 이윤열 선수입니다.
네.
원천 봉쇄를 당해버렸죠.
마인 자체는 뭐 시야 확보밖에 안 되는.
그래서 cloaking wraith. 그래서 이제 빌드 수정했죠?
네.
Cloaking wraith로.
이후에 cloaking wraith를 지금은 준비해가면서 상대와의 센터 쪽에서 뭔가 공격이
그리고 뭐 vulture 손해보긴 했지만 뭐 한 두 마리, 세 마리 정도 봤기 때문에 이 cloaking Wraith 모아치기 한 두세 마리 정도 모아가지고 한 번에 모아치기 하면 오히려 윤열이 형님이
cloaking Wraith를 통해서 해보겠다라는 생각이거든요.
태워갈 병력량 최소화에 있어서
더 좋은 상황 나올 수 있습니다. 아카데미, 아 이거 armory 이거 두 마리 때 가야겠다. 이러면은 armory 아까 지었기 때문에 두 마리 때 그냥 가야 돼요.
큰 그런 그 cloaking Wraith죠.
가서 억지로 털어야 돼요 이거.
센터 쪽에서 만약에 시야를 vulture 싸움에서 이겼으면은 dropship을 통해서 정면과 후방을 동시에 흔들 수 있는 선택을 하겠지만 그런 것이 아니었었기 때문에 cloaking Wraith로 지금은 해가면서 상대방의 어떤 그 본진 안쪽을 지금 공략해보겠다라는 했고요.
영진이도 Wraith를 모으냐가 중요한데, 일단 two star, 일단 윤열이 형님 승부수 던졌어요. 지금 체제는 일단 윤열이 형님이 더 좋다고 볼 수 있어요.
올라가고 있어요.
저 armory가 완성만 안 되게 잘 방해를 해줄 수 있다면은 스캔도 한 방이고, 이 armory, 아이고 armory 최대한 늦춰야
상대방의 vulture 봤을 때는 투팩인 팩인데 뭔가 후속타가 완성이 안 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부랴부랴 지금은 armory 건설하고 위쪽에다가 아카데미까지 건설한 이런 상황인데 워낙 턱 밑에서 지금은 starport 두 개가 올라갔기 때문에 바로 지금 공성하고 견제도 안 들어갔었어요.
되는데, 자 그래도 이거 one scan이한 점 이용하면은 cloaking 이어서 피해 많이 줄 수 있거든요. 그리고 영진이는 영러시 일단 못 와요.
아무리가 안 지어졌죠?
그리고
예, 아카데미는 올라갔고
네, 우와.
자 일단 이거 막으면서
지금은 상대가 워낙 지금은 의심스러우니까 일단 안전하게 앞마당 멀티를 한 방 이용해서 받아치자라는 판단을 했는데
two star cloaking Wraith 모으면 윤열이 형님 이거 이길 수 있는 상황 나와요. 이거
예, 이건 맞고.
네, 지금 starport가 건설이 되어
armory 생각보다 피해 못 찍고 있거든요. 지금
네, 우와.
있던 것으로
또 못 찍었어요 지금 armory. 어?
네, 들어가요.
안 보이죠?
예,
이러면은 오히려 윤열이 형님 vulture를 지상 가서 앞마당 견제할 수 있어요.
자,
왜냐면은 영진이는 지금 골리앗 찍어야 되고 Wraith 어?
들고 있는 상황이에요. 와, 라서
피해 생각보다 많이 입고 있기 때문에
이제 완성됐어요.
네,
와, 6기 6기.
지금 vulture 달려야 돼요. 윤열이 형님 vulture 달려서 상대방 앞마당 견제해야 돼.
이런 상황에서 뭔가 쪽에 dropship에 의해서 dropship을 그것도 지금은 아닌 상황이에요.
돈이 왜 이렇게 많이 남으셔? command 하나 짓고 vulture 찍으면서 command 짓고 Wraith 찍고 vulture 찍고,
지금 10개 이상 거의 한 부대 잡았거든요?
이게
앞마당에 command center를 올리고 있기는 한데 그게 지금은 vulture는 실업자고요.
와 그치 달려야죠. 그러면서 이게,
예.
그리고 영진이가 one command가 오래 유지됐기 때문에 이 일꾼 피해 진짜 큰 거예요 지금.
예. 아, 지어지긴 지어졌는데, 자, 일꾼 타격이 너무 큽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 윤열이 형 지금 유리해요.
네, 최대한 지금은 SCV 다수 잡아내고 공격은 지금은 Wraith가 살아서 지금은 나가는 모습이에요.
command 차이가 나도 윤열이 형님 유리합니다 이거. Wraith 때문에 주도권도 있고 지금 상대 체제 다 받고
네. 자, 이 턱 밑에서 들어간 그 Wraith가 지금 armory가 완성되기 전에
그러면서 탱크까지. 와 이거 윤열이 형님 유리하다 이제는.
첫 vulture 싸움에서 승리를 거두고 센터 싸움에서 시야를 확보를 했는데 분명히 two fac인 것 같은 상대방이 뭔가 공격적인 움직임을 보이지 않자 그냥 수비적으로 플레이해야겠다라고 마음먹은 이런 시점이었거든요.
지금 이제 윤열이 형님 그것만 안 당하면 돼요. Mine 대박. Mine 대박을 통한 탱크 사망 이런 것만 안 당하면 지금 윤열이 형님이 엄청 유리하거든요.
그런데 턱 밑에 지금은 starport 두 개가 건설되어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공격이 더 빨리 왔어요. 너무 빨리 왔어요, Wraith가.
예, 이미 그 vulture 싸움에서의 그 승리를 바탕으로 해서 유영진 선수는 이거 내가 잡았다라고 생각할 만 했습니다. 하지만 턱 밑에 그 지어놨던 starport 두 개, 문제는 armory가 그 턱 쪽에 지어지는 바람에 너무 많은 피해를 입어버렸어요.
와 이거 차이가 너무 심하다 지금.
그렇죠. 어떤 것이든 대비할 수 있게끔 멀티를 일찍 하고 armory 아카데미를 올리는 게 좋았는데 그냥 starport 거리가 워낙 가까웠고 그리고 vulture 싸움에서 지자마자 이윤열 선수가 선택한 이 cloaking Wraith라는 선택이 정확한 거죠, 결국은.
지금 영진이 지금 머릿속이 아마 <laughs> 새까말 거예요 지금 이거. 차이 진짜 심해요 지금 이거. 지금 이 정도 상황이면 거의 8대2 9대1까지 바라볼 수 있어요.
command가 영진이가 살짝 빠르긴 했지만 일꾼이 많이 죽어서 활성화시킨 거는 오히려 윤열이 형님이 더 빨랐고, 그리고 starport가 두 개가 있죠?
내가 그대로 유지가 됐었으면은 지금은 뭐 starport도 날려버렸고 지금 dropship도 이런 식으로 깨버렸고 SCV도 잡은 데다가
그리고 팩토리 숫자 똑같죠? 탱크 숫자 앞서죠?
있죠.
Wraith가 중앙에 있는 와중에 vulture가 들어가서
영진이가 앞선 건 단 하나예요. 뭐냐면은 마인 시야. 그거밖에 없어요.
시야.
시야 어느 쪽에 상대방이 시야를 확보할 수 있을지를 아는 거거든요.
<laughs> 영진이가 앞서고 있는 건 지상에 박혀있는 마인 숫자가
dropship을 아는 거거든요.
여기 찍구나.
많다. 요것뿐.
보고 나서 dragoon.
네.
그리고 이 vulture들은 마인을 다 심은 거기 때문에 SCV만 죽이고 죽어도
아, 완벽하게 지금은 골리앗 쪽에서
유영진.
엄청난 이득이죠 지금.
골리앗을 피하는 것도 피하는 거지만 저 SCV가 이동할 수 있는 그 경로를 그냥 제압해놓고 때리다 보니까 자, 일꾼들도 또 타격을 많이 입었죠.
네,
네, 인구수 격차가 벌어지고 있어요.
이 와중에 또 wraith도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있어서 dropship이 뒤쪽에서 이제 견제를 간다고 해도 wraith가 바로 당도를 하게 되면은 금방 또 그 dropship 견제도 벗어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러면서 이제 윤열 형님 한 5팩 정도 지어주면서 이제 지상군에 힘만 주면은 역전 당하기 힘든 상황이 나올 수 있습니다. 이제 윤열 형님도 이제 팩을 늘려줄 타이밍이 왔어요.
아까 starport는 있긴 했는데 dropship의 존재는 발견을 못했었거든요.
레이스를 더 찍는 것보다는 레이스를 더 찍지 말고 팩토리 숫자를 좀 늘려주는 게 조금 더
탱크 고맙습니다. 뭐 많은 병력을 갖추게 된 이윤열.
좋아 보이거든요.
네, 저 dropship만 지금 dropship 찾고 있는데 starport 분명히 있었잖아요. 분명히 본인이 깼고 타이밍상으로 dropship 하나는 있을 텐데 그거 지금 찾고 정면으로 이 마인에 대한 대비는 뭐 예전에 한참 진짜 테란 대 테란전 머신이라고 불리던 그 시절에도 팩토리 잡았다가 뜨면은 항상 모든 경기에서 테란전을 할 때 어떤 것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지 무대에서 많이 연습을 했었었던 이윤열 선수였거든요.
지금 윤열이 형님 여기서 뭐 러쉬 갈 필요 없어요. 이 정도 조금 더 앞에 자리 잡고 멀티 먹어도 되고,
예.
굳이 러쉬할 필요 없습니다. 그냥 넓은 자리를 먼저 선점하면 되는 거예요.
예, 있을 만한 그런 위치 미리미리 스캔 활용해 보면서
Dropship도 분명히 어딘가 무언가 있을 것 같은데라는 생각을 버리지 않고 있는 거예요.
기다리고
딱 여기까지만, 그쵸? 여기까지 딱 하면은, 예.
들어가요.
네.
여기.
멀티 먼저 활성화시키고, 와, two vulture밖에 없네.
센터 쪽으로 상대방이 자리를 잡고 있을 때 들어온 vulture 둘인데 wraith가
지금도 그리고 3인용의 특성이라고 볼 수 있는데 위치별로 자리빨이 좀 있어요.
여유가 없는
왜냐면은 스타팅 포인트가 다 구석에 있을 수는 없기 때문에
네. 그리고 지금 남아있는 탱크가 있거든요.
네.
본진을 타격할 수 있는 쪽이 윤열이 형님이에요.
숫자가
영진이는 상대방 본진 가려면 7시 쪽 경유해서 가야
20을 풀거든요.
센터 쪽을 지금 완벽하게 좀 눌러쳐서 장악할 수 있는 상황에 starport도 없었기 때문에 후방으로 돌아오는 어떤 그런 이런 구성이
되는데 윤열이 형님은 센터 잡고 3시 쪽 이용해서 바로 실어나르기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본진 타격하기도 좋은 게 윤열이 형님이에요. 자리 이빨도 살짝 윤열이 형 좋죠.
네.
예, 일꾼 타격이 워낙 크다 보니까 한 부대 이상 지금까지 거의 한 20기 정도는 잡힌 유영진 선수라서 팩토리가 늘어나는 시기 자체도 지금 따라잡을 수가 없어요.
네. 와.
근데 윤열이 형님도 지금
예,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든 그 자원전에서 좀 앞서기 위해 과감하게 중앙에 있는 확장벽을 가져가고 있는데 병력 숫자가 지금 차이가 크거든요.
멀티를 먹어줘야 돼요. 지금 근데 아무리 그래도 아니면 멀티 먹다 팩이, 그러니까 영진이 살짝 지금 그거 한 거예요.
이윤열
지금 본인이 이제 불리한 거를 극복을 하려면은 먼저 멀티를 먹던가 병력 싸움을 이득을
지금 병력 맞춰주고 탱크에다가
센터 쪽을 장악을 하고 난 이후에다가 dropship을 불러서 쪽으로 단축하면서
보던가 둘 중 하나를 해야 되는데, 그래서 선택을 한 게 멀티를 빨리 먹고 잘 지키자, 이걸 선택한 거예요. 그래서 윤열형님은 지금 팩이 먼저 늘어난 이점을 통해서 5팩 vulture 탱크로 여기 미는 판단해도 괜찮아 보이긴 하거든요.
더 안전하게 확장 기지가 더 많이 있을 것인지 판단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상대방이 그 라인만 중앙에 허리 라인만 먼저 센터만 장악하기 위해서 유닛을 많이 그쪽에다가 소모를 했어요. 이쪽에다 많이 배치를 했어요.
네.
둘러치는데.
자, 근데 이거 계속 이런
다시 내려서 견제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조그만한 피해 누적이 계속 되면은 지금 이거,
만약에 이렇게 이제 이윤열 선수가 센터 쪽에서 라인을 긋는데 좀 신경을 쓰고 있을 때 그 와중에 추가 확장 기지가 먼저 돌아가고 팩토리 숫자 따라잡고 업그레이드 따라잡고 만약에 상황이 돼서 센터 쪽을 멀티를 좀 일찍 한 쪽이 수복할 수 있는 상황이 되게 되면은 멀티가 좀 느린
자, 이러면서 이제 일단 그 라인 자체는 좋아서, 자,
네.
쪽이 후반에는 좀 힘이 떨어지는 그런 상황이 나오거든요.
근데 그래도 윤열형이 유리하긴 무조건 유리해요. 왜 유리하냐면은 영진이는 starport도 없죠, barracks도 없어서 barrack 이제 근데 각도기?
구도 자체가 유리한 쪽에서 지속적으로 이득을 보는 상황이 시야.
어우!
근데 생각보다
하고 있는 병력이 있었거든요.
네.
스캔을 먼저 뿌렸습니다.
스캔을 먼저 활용을 했기 때문에 이쪽에 있는 병력들, 그러니까 추가 멀티를 할 수 있는 루트를 유영진 선수가 먼저 장악을 했고,
이득 봤다. 이득 봤네. 자, 이제 이러면은 근데 그래도 윤열형이 유리한 건 유리해요. 왜냐면은 레이스도 갖고 있고 탱크 라인도 넓고, 테테전은 멀티 3멀티, 그러니까 두 번째 멀티 그게 조금 빠르다고 해서 그렇게 엄청난 차이가 나진 않아요.
아니긴 합니다만은 레이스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시야가 안 보이는 지역 속에서의 싸움에서는 이윤열 선수가 유리한 부분이 돼요. 그래서 시야상의 이득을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두 번째 멀티보다 오히려 라인을 먼저 긋는 게 훨씬 이득입니다, 테테전은.
이윤열 선수고요. 여기 건설하고 있는 유영진.
어쨌든 그 확장 자체를 조금 더 일찍 가져간 유영진 선수 먼저 본 입장에서 조금 더 빠르게 늘리고 본 입장에서 멀티를 끝내지 못했지 않습니까?
왜냐면 멀티 조금 빨리 먹었다고 해서 그 라인 걷어내는 것보다 자원을 많이 먹진 않거든요. 그래서 그 라인을 먼저 그어놓으면은 그 멀티 먼저 먹은 것보다 이득을 많이 볼 수 있기 때문에 라인을 먼저 긋고 멀티를 가져가는 거예요.
어쨌든 준비하기 시작한 유영진 선수 입장에서는 이런 구도를 원하긴 원했을 거예요.
네.
예, 여기서부터 천천히 따라가자라는 생각으로 말이죠.
이제 윤열형님은 자리와 이제 이점, 그러니까 병력의 이점을 통해서 이제 dropship 모아줘서 이제 한방 드랍 하려는 생각이죠.
추가 멀티 측면에서는 지금 트리플 지역 쪽을 먼저 가져갔고 아예 확장 자원이 조금 더 많은 확장 기지까지 가져가게 되면은 그 라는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윤열 선수의 추가가 더 많아요.
영진이는 지금 투팩에서 트리플 멀티 쬐기 때문에 병력을 다 배치할 수는 없어요. 영진은 지금 해야 될 게 많아요. 본진 수비도 해야 되고 라인도 그어야 되고 라인도 밀어내야 되고 멀티도 먹고 해야 되는데 결국 어디 한 군데 틈이 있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아, 안쪽에 dropship 준비해놨었던 너무 잘 확장에
근데 그 틈이 바로 여기거든요?
예.
너무 잘 떨어졌습니다.
네.
너무 좋은 자리를 잘 내려가지고 영진이가 이걸
심장부거든요.
네, 너무 그러니까 센터 쪽에 확장 기지를 가져갔고 확장을 따라가면서 확장을 오히려 앞서가면서 지금은 상황을 뒤집어야겠다 생각하고 있는 유영진 선수이기 때문에 센터 쪽으로 병력이 많이 몰려있을 수밖에
막더라도 엄청난 피해를 입을 수밖에 없고.
네.
없고 저 턱 밑에 있었던 starport에서 생산된 dropship이
탱크 점사. 와, 위에 거.
자, 이거 서클 이쪽 다 깼습니다.
그쵸. 와, 이득 너무 많이 봤다. 이거는 다음 5dropship 몰 때 못
와, 무슨
예, 시야 레이스가 있었기 때문에 넓은 시야를 바탕으로 예, 이곳에서 탱크가 또 한참 이득을 또 보고 있었죠.
막을 것 같아요. 이제는 너무 탱크 소멸을 많이 받고 일꾼도 죽었고, 5dropship 타이밍에 오는 거를
와, 탱크 3개가 이제 뚫고 다 쐈거든요.
이게 세기타
네.
상대 탱크도 꽤 많이
결정타라고 볼 수 있겠죠. 5dropship이
네, 문제는 한 번
줄여졌고요.
3dropship밖에 없네?
못 막으면은 이게 여기에 다시 떨어질 수도 있고 크게 돌아서 뭔가 앞마당을 노릴 수도 있고 전체적으로 이윤열 선수가 선택할 수 있는 dropship 활용 공간은 대단히 많습니다.
한 방!
와, 이거 너무 손해봤다 방금.
예. 이거 전방에 있던 탱크까지 다 뽑아온 거거든요.
지금 영진이가 여기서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많아요. 네.
인구수 격차 다시 벌어졌고요. 스캔 돌리고.
일단 이 3dropship을 깔끔하게 막아야 돼요. 저거를 그냥 뭐 공중 폭살시키던 아니면은 뭐 내렸는데 뭐 모드를 먼저 해서 때리던가 그런 거 아니면은 좀 힘들고, 윤열이 형님은 지금 어떤 플레이 하면 되냐, 그냥 무리만 안 하면 돼요.
지금 들어갔었더라면은 확장기지를 가져가고 예, 추가 확장기지 그러니까 cannon 센터 매번 추가될 수 있는 공간까지 유영진 선수가 이어갈 수도 있었는데 일보 직전 타이밍에 들어가서 dropship
무리만.
언덕!
3기가 본진과 트리플 지역 쪽을 동시에
언덕 위를 잡는
예.
공략할 수 있습니다.
와, 이거 여기 자리 좋다.
자, 올릴 수도 있죠.
탱크 차이 나요.
자, 빠르게 찍어야 되는데요, 유영진.
탱크 차이.
네, 수비 라인이 좋지 않아요.
탱크 차이 나요. 와.
dropship으로 실어 나를 수 있습니다.
네. 자, 위치 전술.
예.
이 위치 잡아놓고 지금 들어가는데 여기
자, 병력이 떨어지기 전에 잡아내야 되는데.
머리 위에다가. 와, 윤열이 형님 최종전 가시는데?
자, 이번에 공식전 두 번째 경기. 이 병력 괴멸.
네.
주력 병력 무너졌습니다. 유영진.
네, 본진 한쪽을 또 점령당하게 되고 만약에 이 확장기지뿐만 아니라 본진에 있는 이 서플까지도 영향을 받을 수 있는 지역을 장악을 계속 당하고 있는 상황이라 이윤열 선수는 대충 스캔 찍어보고 상대 센터 쪽 병력이 많지 않다 그러면 또 실어서 또 올라가고 또 실어서 또
예.
와, 영진이가 처음에 vulture 싸움 이긴 건 좋았는데
올라가고 이래도 됩니다.
일꾼 다 터지죠.
거의 모든 병력이 다 만들어졌습니다.
starport를 아예 몰랐던 게 너무 크다.
지금 트리플에서 나와봤자 이 병력 막아내야 되고 이제 지상으로만 걸어간다 하더라도 막아내기 힘들 정도의 병력 차이가 만들어졌습니다.
네. 그렇죠. 제 인구수 격차가 지금 40, 50을 향해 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아, 근데 영진이 이거 지면 되게 좌절 많이 할 것 같은데.
또 있는 가운데 한 번은 지금은 멀티는 빨리 먹었습니다만은 그 한 번을 dropship이 추가되는 타이밍을 버티지를 못했기 때문에
베스트 펭귄님 별풍선 29개 감사합니다. 폼은 일시적이지만 크라우스는 영원하다.
아이고, 29개 선물 고맙다리.
추가적으로 트리플 먹은 이후에 확장기지는 이윤열이 더 빠르고요.
MPL 때도 다 지고 이것도
네.
예.
탈락하고.
자원줄에 지금 데미지가 들어가가지고 자, 그게 또 이제 병력 차이로 이어지고 있잖아요.
잼즈페로우님 별풍선 62개 감사합니다.
아유, 또 우기 선물 고맙습니다.
허브로 뛰어도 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를 그냥 육로로 걸어가서 허브로 뛰어도 돼요. 지금은 본진 안쪽에 당연히 본진 안쪽에 지금은 상대방의 수비 라인이 두터워져 있겠죠. 그렇죠. 이 지역 쪽을 그냥 지상병력 센터에 있는 병력 뽑아가지고 들어와도 지금은 유닛상에서는 이득입니다.
예.
자, SCV로 대처할 수밖에 없는데요.
네.
지금 꾸역꾸역 막고 있긴 한데 손해가 계속 누적되고 있어요.
상황에서 조금 편안하게 진행하게 된다면 따라잡힐 확률이 좀 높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아주 중요한 건 그 잃고 있었습니다.
영진은 여기서 이길 수 있는 판단이, 이길 수 있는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은 이런 윤열이 형님의 드랍 아니면 정면 공격 이런 거를 좋은 자리 통해서 수비를 하고 이득을 거두고 그러면서 하나씩 멀티가 늘어나야 되는데, 지금 멀티가 늘어나고 있는 건 오히려 윤열이 형이고 공격의 주도권도 윤열이 형이고, 그렇다고 공격을 통해서 손해를 보느냐 그것도 아니고,
네. 그래서 본진 안쪽에서 내려온 병력으로 이 가스통만 계속 이제 건드리면서 이윤열을 한쪽짜리로 만들겠다. 이 생각을 또 이윤열 선수가 했는데 SCV 먼저 가면서 추가로 걷어냈고요.
복구하려고 애를 쓰고 있거든요.
지금 영진이가 해줘야 될 플레이를
네.
세 개를 박아야 되는 이윤열 선수, 이윤열 선수도 보험을 하나 들어두고 있어요.
오히려 윤열이 형님이 다 해주고 있어요.
두 군데.
네, 그래서 기다리면 상대가 유닛을 어느 정도 썼을 때 기다리지 말아야겠다라는 생각을 유영진 선수도 하고 있을 것 같은데 그 뭔가 이제 한 발 바깥쪽에 그 수비 라인이 형성이 되어 있는 것을 자신의 수비 라인을 앞쪽으로 좀 당기면서 dropship 하나로만 지금은 이득을 보려는 요 판단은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상대 starport 위치 지나서 내려왔어요.
와, 이거 진짜 이거는 영진이가 못했다기보다 윤열이 형님 플레이가 너무 좋았어요 진짜.
모두 주력 병력을 하면서 센터 쪽으로 이동하기는 시작했거든요. dropship으로 상대 추가 확장 지역 쪽만 툭툭 건들면서 결국은 견제를 하는 건 좋은데 수비가 돼야 돼요.
그 이제
자, 언덕 위쪽 올라갈 수 있는 자리가 있으면 잡습니다만 언덕에 먼저 좀 많이 받아요.
이런 게 진짜 클래스인 게 뭐냐면은 본인이 빌드가 준비해온 게 맞물리고 꼬이는 상황 나왔을 때 즉흥적으로 바로 dropship 취소해버리고 cloaking Wraith 모으잖아요.
지나가요. 근데 시야는
겠죠?
네, 저기 starport 지역 쪽으로 우회해서 여기서 떨어질 것 같은데요.
이런 순간적인 판단 하나하나 하는 게 진짜 클래스가 있다는 뜻이거든요.
네. 자, 내려서 또 이 병력 정리하는데 시간이 걸리거든요.
네, 다시 한번 앞마당 쪽에 있었던 병력들이 올라와서 본진
제압하고
본인이 조금 불리해질 수 있었던 상황을 이제 바로 극복할 수 있는 수를 찾아내는 게 대단하다 진짜.
안쪽을 계속해서 지금 아까 첫 번째 떨어졌었던 drop보다도 좋은 상황을 지금 보여주고 있기는 합니다.
네, 그러면서 추가 병력 계속 나와요.
네.
예.
문제는 이제 늘어나는 추가 확장 기지를 지속적으로 견제를 해주지 않으면은 하다가 상대방의 더 업그레이드가 잘 된 병력을 당해주는 상황으로 끝나다가 경기가 끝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리고 영진이는 이제 조금씩 힘이 빠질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냐면은 본진 미네랄 말라가죠. 그리고 저기 중앙 멀티 두 번째 멀티가 미네랄 1000이에요. 1000이기 때문에 이제 저 중앙 멀티 쪽도 미네랄 거의 많이 말랐을 거거든요.
선수가 보통 부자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영진이는 조금만 있으면은 자원이 앞마당 한 군데예요.
도재욱 선수가 너무 지금
네.
근데 뭐 앞마당도 앞마당이기 때문에 금방 마르거든요.
자원적으로 압박이 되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이거는 거의 뭐 유영진 선수가 앞으로의 그런 싸움들을 8대2로 막는 장사를 지속적으로 해야 되는데 그게 거의 불가능해 보이는 만큼의 병력 차이입니다.
영진 그래서 조금 더 라인을 앞으로 당기고 진짜 낮은 가능성이지만 이기기 위해서는 11시 멀티 그리고 12시 멀티 이 두 개를 가져가줘야 돼요.
네, 태웁니다.
그 두 개 가져가주고 꾸역꾸역 버티면서 9시 멀티 뺏으면서 9시 멀티 스타팅 본인이 가져가고 그런 식의 정말 낮지만 희박한 확률 노려봐야 돼요.
그것만큼 양 자체가 너무 늘어났어요. 이거는 drop을 상대방의 dropship과 아무것도 못하게 떨어뜨리고 멀티 하나를 더 하면서 이윤열 선수의 바깥 센터 쪽에 있는 확장 기지를 무너뜨려야 되는데,
근데 이게 좀 쐐기타가 되겠네요. 이게.
네. 골리앗도 비율을 좀 높였어요.
네, SCV 달려드는 걸 위해서 네,
왜냐, 윤열이 형님은 지금 이제 공이업이 됐기 때문에 그 전에 왔던 drop들
인구 격차.
네, SCV 달려드는 걸 깔아줘야 되고
그것들과는 이제 차원이 달라요.
네.
이제는 영진이가 막을 때 여태까지 뭐 꾸역꾸역 막았지만 이제는
쉽지 않습니다.
네,
탱크가 많이 무너졌어요.
막더라도 돌이킬 수 없는 피해,
아, 그냥 공이업으로 먼저 완성됐어요.
네.
이 정도의 양이
돌이킬 수 없는 피해를 입을 수밖에 없어요. 아, GG. 와, 윤열이 형님 뭐야?
두 번째 경기만에 첫 승을 따낸 이윤열 선수가 패자전에서 유영진 선수를 떨구고 최종전으로 이경민 선수의 대결이에요.
와, 너무 잘하시는데?
예, 많은 분들이 오늘.
와.